배달을 마치고 돌아온 아버지.
몇 시 출근 이거 이놈의 새끼야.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가라고 내라 해도 그래. 지금 몇 시고 열 시 넘었잖아. 뭐라 캐라 해가 뭐 뭐라 하게 한다 하지만은 뭐 사실이 안 그러나. 준호는 출근하기는 했나? 여섯 시, 어? 여섯 시 반 넘어가 띵동 가면.
안 그래도 호랑이 아버지 앞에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는 준규 씨.
그래가 여오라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은 심정인데.
형이랑 여러 가지 이야기 좀 하고 술을 좀 먹어라.
이번에도 뒤늦게 나타난 준호 씨.
아침에 보니 어제는 나왔지. 그렇게 그 한문 두 번 이야기하는 것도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문 두 번인데 자꾸 그래 가면은 그 아버지가 이야기하는 거는 열심히 하락하는 채찍질이고 대한민국, 대한민국 아니라 세계 어느 부모가 어, 자기 새끼 잘못되도록 하는 그런 부모는 없다. 자꾸 잔소리를 듣지 말고 그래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제
오늘따라 아버지 어깨가 더 지쳐 보인다. 그날 저녁 퇴근도 미루고 창고 대청소에 나선 형제. 자발적으로 청소에 나선 건 이번이 처음이다. 수시로 집과 꽃집을 오가던 아버지도 오늘 아침 배달 이후론 단 한 차례도 나오질 않으셨는데.
불편합니다. 아버지하고 이래 좀 이야기를 나누거나 아니면 좀 이래 좀 의견 차이가 좀 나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아버지는 나름대로 이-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많이 챙겨주시고 저희가 이제 뭐 이야기하면 모든 것을 해주시는데.
어느새 말끔해진 창고 안.
내일은 칭찬을 한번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자신, 자신 있습니다.
칭찬 듣, 칭찬 듣는 게 그렇게 좋아요?
아, 예, 좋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지 않습니까? <laughs>
아, 그래 가벼운 가.
칭찬 생각에 벌써부터 마음이 가벼워진 형제. 이튿날 아침.
얼마 이거 와 일어나 이 자식이 하늘.
에? 누가요?
아이, 우리 큰애 준호
오늘 해가 서쪽에서 뜨려나 보다.
뭐 어째 된 일인지 모르겠다.
이야. 어? 왜요? 가자.
늦잠에서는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형제. 그런 형제가 아버지와 운동에 나선 것이다.
웬일이에요?
아, 어제 뭐 죄도 짓고, 예, 어제 좀 잘못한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예, 아버지 좀 풀어드리려고 아침에 좀 무리를 했습니다.
어?
원래, 예, 잘 못 일어났는데. <laughs>
상쾌한 새벽 공기에 서서히 활기를 찾는 삼부자. 매일 아침 아버지 홀로였다면 오늘은 꽃집도 삼부자가 함께 연다.
꽃집 하면서 이거 참 아버지하고 같이 문 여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 <laughs>
생전 처음이에요, 생전 처음. 응?
어젯밤 대청소를 마친 형제. 기대와 달리 아버지가 눈치를 못 채자
아버지 오늘 요즘 깨끗해진 건 어때요?
진짜 깨끗해졌네요. 그래, 이래 하면 되는 기래, 이래.
난생 처음 들어보는 아버지의 칭찬에 우쭐해지는 형제. 오늘 아침에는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아침밥을 먹을 것 같다. 그날 오후 아버지를 모시고 오는 준호 씨.
어디, 어디 보낼 거라.
한타임, 한타임. 아, 예. 이거 안 그래도 그 농협에서, 경산농협에서 전화 와가지고, 안 그래도 그 뭐, 좌장님이 이제 그 쓰는 붓글씨를 좋아하시니까, 아버지 또 이제 서예 작가시고 하니까 좀 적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도 뽑는 건 있는데 꼭 좀 적어줬으면 좋겠다고 그래 말씀하시네요. 아버지 좀 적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먼저 김동률 조합장도 꼭 써달라 하디고 농협은 왜 자꾸. 요새, 요새 이거 빼면 그 글이 얼마나 쓰는 것보다 그거 하고.
지역에서도 알아주는 서예 작가답게 한자 한자 공들여 써내려가는 아버지. 여전히 건재함을 필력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게 주문이 딱 돌았을 경우에는 아버지 정말 그 절실함, 절실함이 느껴집니다. 그 아버지가 혹시 한 번씩 여행 가거나 이러실 때는 제가 또, 또 아버지 쓰시래 하는데 또 이 막 바쁘게 쓰시고 계신데 저 부탁하기도 사실 좀 그렇거든요. 근데 뭐 그래도 작가신 또 아버지가 계시니까 저희한테는 뭐 크나큰 그냥 뭐 계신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저희한테는 큰 어떤 그 용기를 주게끔 되죠.
그날 밤 옥상에서 삼겹살 파티가 열렸다. 불판 위에 노릇노릇 잘 구워지는 삼겹살처럼 오늘은 부자간에도 적당한 온도가 더해진다.
아버지 배고프시죠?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 뭐잖아. 어, 응.
아 진짜 버릇이 돼가지고 고객님 자꾸 나올라 그래. <laughs>
그런데 아버지의 표정이 심상치가 않다.
그거들 막 좀 삐가지 없는 거 주지 뺐다고 하고 막.
아,
계획적이다, 계획적.
음.
아무래도 계획적입니다. 아까 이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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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막 이래, 어? 찾고 막 하더니만 역시.
엄마도 자.
어이.
원래대로 해, 원래대로.
엄마 사랑해요.
안 하던 짓 하면 안 된대.
아이고,
오.
아유, 내일 오랄라가노, 내일.
또 낫네.
내일.
막내는 막내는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 장남이 최고다.
그래, 내일 해야 안 된대, 해야 안 된대, 뭐. 어? 원래 하던 대로 해라, 원래.
자, 위하여 한번 하자.
아,
자, 자, 내일 아침에 늦잠을 위하여!
예.
위하여!
가지고 가면 늦잠 자자는 소리예요?
그래, 늦잠 자거라. 막, 오늘 한잔 했으니까.
유민아, 유빈아, 유빈아 내려놔.
머럭할 때는 머럭하고, 또 같이 이렇게 한잔 할 때는 한잔하고, 다른 집보다 우리는 이 부자지간에 이래, 이래, 이래 주- 가족끼리 이래가 술 먹, 우리 집만 좀 자주 뭐, 뭐 술을 좋아하니까 그러기도 그렇겠지만은, 이제 내가 자꾸 이래 막 애들한테 가혹하게 하고 이래 그 하는 거는 자기네들이 잘 돼야 내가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에?
아버지 오늘 가족 사진 한번 찍을까요?
가족 사진은 찍지.
네.
준규 씨의 즉석 제안 가족 사진.
남자들만 일로 와라. 근데
자, 남자들만 찍자.
아버지 남자 모여봤자, 남자 모여봤자 세 명밖에 없는데, 그 지금 뭐 가족 사진도 아니고 그 어중간한 그 사이즈 나오는데, 아버지.
괜히.
여전히 무서운 호랑이 아버지와 의좋은 형제.
그거 다 봐라, 좀 친하게 좀. 아이, 참.
아, 그래 그래.
그래도 보기는 좋네.
<laughs>
하지만 백마디 훈수를 둬서라도 자식이 잘되고 가족이 잘된다면 호랑이 아버지의 애정어린 잔소리는 멈추지 않을 것 같다.